이 본문은 엘리사 선지자 시대에 이제 선지의 제자인 이제 아내가 엘리사를 찾아온 그 사건의 내용입니다. 여기서 선지자 제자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로 보면 아마 한 신학생쯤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이 여인은 남편과 사별한 후 남편이 빚만 이제 남겨놓은 채로 두 아들과 함께 생활을 하게 됩니다. 채권자들은 빚을 갚지 못하자 두 아들을 종으로 삼겠다고 협박을 합니다. 두 아들마저 빚 때문에 종으로 이제 끌려갈 상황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. 이때 엘리사는 그 여인에게 네 집에 있는 것이 아, 무엇이냐, 네 집에 무엇이 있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. 여인은 기름 한 그릇 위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. 이에 하나님께서는 엘리사를 통해서 그 여인의 부족한 그 기름을 채워줌으로 인해서 그의 문제가 해결되는 그 내용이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봉독한 말씀을 통해서 한 가정이 위기에 처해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통해서 아, 위기의 문제가 채워지고 아, 부족함이 채워지는 그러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이 시간 엘리사가 아, 제자인 아내에게 내 집에 무엇이 있느냐 물으셨던 질문을 아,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대답, 아, 물으신다고 하면 어떤 대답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? 아, 예수께서 아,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질문을 하시게 된다고 하면 여러분은 나름대로의 난 이것이 없습니다. 아, 이것이 있습니다. 뭐 나름대로 있고 없고의 대답을 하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저 개인의 생각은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물으신다고 하면 아마 있는 것이 무엇냐 묻지 않으시고 오히려 없는 것이 뭐가 있냐라고 물으실 것입니다. 이 선지자 제자의 아내는 있는 것이 기름뿐이 없으니까, 그도 저것뿐이 없으니까 그 한 가지만 대답을 하지만 지금 여러분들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.
그래서 예수님께서 차라리 있는 것이 무엇이냐 묻지 않고 없는 것이 무엇이 있느냐 이렇게 묻지 않겠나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한 해를 출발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아주 중요한 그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한 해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이 있냐 묻고 계시기 때문입니다. 우리 하나님은 아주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. 부족한 것을 구하라고 말씀을 합니다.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두 가지 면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. 첫 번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. 이사야서 사십이 장 우리 삼 절 함께 우리 읽어보겠습니다. 아, 시작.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. 아, 이 말씀에서 보면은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아, 부족한 것들이 많아서 이 어려움에 봉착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. 아, 내 힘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어서 어떻게 할 수 없을 그런 상황에 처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. 마치 이 상한 갈대처럼 뿌리채 흔들릴 수 있는 환경에 처하, 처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상한 갈대 같은 인생일지라도 꺾어지지 않도록 보호해 주신다고 말씀합니다. 비록 이 꺼져가는 등불처럼 부족하고 또 위기에 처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보호해 주신다고 하면 우리의 삶은 주님의 은총 가운데 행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선지자 제자의 아내는 남편과 사별을 통해서 어려운 삶을 살게 됩니다. 빚은 많고 또 어린 두 아들은 있고 그 상태에서 선지자를 만나서 큰 이제 은혜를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여인에게는 남아있는 것은 약간의 기름뿐만 있었습니다. 이 객관적으로 볼 때 이 가정에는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. 이 상한 갈대처럼 언제 꺼질런지 언제 부러질런지 알 수 없는 그런 위기에 있는 가정이었는데 그가 선지자를 통해서 기적을 체험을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어서 이제 행복하게 잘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. 여러분, 이천이십일 년에 있었던 여러분들의 크고 작은 문제들이 한 해를 보내면서 다 해결이 되었는지요? 아마도 해결되지 않고 그 모든 문제들을 그냥 그대로 이월을 해서 지금도, 지금 이 시간도 아, 내일 뭘 할까?
뭐 이런 걱정 저런 근심을 하면서 이 자리에 앉아있는 분들이 이제 있을 것입니다. 여러분, 여러분들에게 부족한 것들이 연말에 채워졌다고 하면 참 좋을 텐데, 아, 부족한 것 그대로 우리가 한 해를 또 새해를 맞이하는 것이 보통 우리의 삶의 모습이 아니겠는가 봅니다. 아, 우리가 믿음을 가진 성도로서 좀 더 우리가 발전적인 믿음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부족함을 인지하고 인정하고 그 부족함을 우리가 늘 이제 극복하기 위해서 힘쓰고 또 애를 쓰고 또 기도를 해야지만이 우리가 좀 더 이 변화된 삶을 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요한복음 오 장에 보면은 이 삼십팔 년 된 그 병자가 고침받는 그 내용이 있습니다. 그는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버려지어서 움직이, 이제 물이 움직이기만을 기다렸는데 결국은 그를 그 물속에 넣어 들어 물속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. 그는 이미 잊혀진 사람이 되었습니다. 그런데 신앙이 없는 그에게 예수가 찾아오셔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. 그리고 나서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하셨습니다. 가족과 지인들로부터 버림받은 삼십팔 년 된 병자, 그는 살아있지만 실상은 죽은 자와 같이 희망이 없는 사람입니다. 그런데 희망이 없는 그를 예수께서 일으켜 세워주셔서 희망이 있는 자로 또 소망이 있는 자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. 성도 여러분, 모든 것에 만족을 하십니까? 아마 나 이만큼 이 정도의 삶을 살 수 있어. 나 아직은 뭐 부족한 것 못 느껴. 뭐 아직은 나 건강해 하면서 자신감 있게 말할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보통 이 기업이든 뭐 정부든 혹은 직장인이든 아, 특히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장 큰 위기가 무슨 위기가 있겠습니까? 뭐 우리 모든 뭐 기업체든 또 개인이든 우리 모든 성도든 가장 큰 위기는 변화가 없는 것입니다. 그저 그대로 머물러 있는 그 상태가 가장 큰 위기일 수가 있습니다. 변화가 없고 또 바꾸려고 하지 않는 그 상태, 그 상태가 가장 큰 위기의 순간인 것입니다.
잘 아시는 고 삼성의 이건희 회장은 마누라와 자식 빼고 다 바꿔야 된다. 또 그의 어록 중에 가장 인기 있는 그런 이제 회자가 되었던 그 말입니다. 그만큼 한 회사의 그 오너가 이 정도로 변화를 요구하고 이 변화를 추구함으로 인해서 오늘날 세계적인 기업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. 항상 그 물건만 팔고 항상 그 기업체만 만족했다고 하면 절대로 어떤 세계적인 기업이 될 수 이제 없었을 것입니다. 아무튼 계속 변화를 위해서 애쓰고 힘을, 힘을, 힘을 씀을 통해서 기업들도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신앙의 문제는 나의 부족한 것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 부족함이 없어. 나 이 정도면 돼. 이렇게 기도 생활하면 돼. 만족하는 순간 그 믿음은 점점 점점 떨어질 수밖에 이제 없는 것입니다. 아, 모든 생활의 변화는 기도로부터 시작됩니다. 우리가 아무리 결심을 하고 우리가 아무리 새해를 맞이해서 뭔가 하고자 한다 하더라도 기도가 없으면은 이, 삼 일 지나서 다 그냥 실어들, 어떤 시들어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그만큼 우리가 결심을 했을 때 아, 기도가 거기에 이제 플러스가 된다고 하면 거기 큰 힘을 발휘해서 우리가 기도한 대로 되는 역사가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. 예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네 자리를 들고 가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아, 여러분들이 부족함이 있을 때 또 연약함이 있을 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부족함을 채워주실 줄을 믿습니다. 이천십삼 년 평창에서 동계 스페셜 올림픽이 있었습니다. 그때 애국가를 부른 청년이 이 방모세, 방모세입니다. 그런 태어날 때 뒤 머리뼈가 없어서 뇌, 뇌가 그냥 계속 흘러내리는 그런 상태였습니다. 출생 후 삼 일 만에 네 차례 걸쳐서 수술을 합니다. 즉 수술을 통해서 구십 퍼센트 이상의 뇌를 절단하는 큰 수술을 했습니다. 그리고 오 세 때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는 중증 장애를 입게 됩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엄마가 찬송을 부르는데 이 아이가 그 찬송을 따라합니다. 한 번 부른 것은 절대로 잊어먹지 않는 기가 막힌 암기력을 소유하게 됩니다. 결국 그의 엄마가 어떤 사는 것 자체도 불투명하고 또 살아있다 하더라도 과연 사람 노릇하겠나, 그 절망 가운데 열심히 기도함을 통해서 부족한 내가 다 채워지는 놀라운 역사를 이제 보게 됩니다. 지금도 그는 아, 뭐 우리 국내에나 또 국에 다니면서 간증을 하고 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지난해 기도했어도 응답이 없는데 올해 뭐 기도한들 응답이 있겠냐, 그렇게 반신반의하신 분들이 혹시 있다고 하면 그런 마음을 갖는 자체가 불신이고 또 불신앙일 것입니다. 아, 여러분 가운데 이 부족함이 있을 때, 또 나약함이 있을 때, 또 힘이 없을 때, 그때가 바로 내가 기도할 때고 내가 간절히 간구할 때임을 여러분 기억을 하셨으면 합니다. 아, 예수께서 말씀하시죠. 아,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여러분, 굉장히 아주 의미 있는 말씀이고 이런 말씀이 어디 있겠습니까? 아무리 좋은 말씀도 실천 안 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죠. 성경 육십육 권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 말씀이 내가 믿고 내가 실천해야 그 말씀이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것이지, 그저 보기만 하면 그림의 떡일 수밖에 없습니다. 물론 안 보는 것보다 낫겠지만 삶의 실천이 있을 때 말씀의 생명력이 있고 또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. 여러분들이 나 부족해, 나 안 돼, 그런 말만 하지 마시고 안 될 때, 부족할 때 기도를 하셔야지만이 하나님께서 채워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, 부족함이 있을 때 그저 나 없어, 나 힘들어, 그것만 하지 말고 부족할 때 교회에 나와서 혹은 가정에서 기도에 있어서 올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좀 더 부족함이 채워져서 아, 주님 다 이런 은혜를 받았습니다. 간증한 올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두 번째로 우리 하나님은 가진 것이 없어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. 오늘 본문에서 엘리사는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라고 했습니다. 여인은 나는 한 그릇, 한 그릇 남짓한 기름밖에 없습니다 라고 엘리사에게 대답을 합니다. 여기서 기름 한 그릇은 히브리어로 아수크라는 말인데 이 말은 기름이 항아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부을 정도의 보잘것없는 양을 의미를 합니다. 지금 이 여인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상태입니다. 하지만 하나님이 그 기름에 역사하셨을 때 이웃에게 가서 그릇을 빌려다 쓸 정도로 더 많이 빌려왔으면 더 많은 기름이 있었을 텐데 빌려오는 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빌려온 곳에는 다 그 그릇그릇마다 기름이 채워지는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됩니다. 결국 이 가정은 다 빚을 갚고 아들 둘과 그 여인이 행복하게 오래 살았을 것입니다. 이 가진 것이 없어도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면 그 어떤 문제든 기적의 역사가 나타날 줄을 믿습니다. 요한복음 구 장, 육 장 구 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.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. 여기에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. 그러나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. 여기 보면은 너희에게 가진 것이 뭐냐? 라고 했을 때 뭐라고요? 아, 물고기 두, 그지? 두 마리, 또 보리떡 다섯 개가 있나이다 라고 말합니다. 아, 오늘날도 예수님은 가진 것이 없어도 또 부족하, 부족함이 있어도 채워주십니다. 출애굽기 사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아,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묻죠. 그때 모세가 지팡이 하나입니다. 아무것도 없고 지팡이만 갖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. 여러분, 이 막대기가 그 당시 양을 쳤던 사람들의 막대기입니다. 이 모세가 있었던 지팡이가 뭐 금태 두른 금태로 이렇게 칠한 그 지팡이도 아니고 똑같은 똑같은 막대기입니다. 근데 그 막대기로 나일강을 쳤을 때 강이 피로 변하고, 또 모세가 홍해를 어, 그 지팡이로 이렇게 계속 들고 있었을 때 그 홍해가 갈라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아, 그만큼 무가치해 보여도 하나님의 손에 잡히게, 잡힌 바 되면 큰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을 이 모세의 이 지팡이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이런 점에서 우리가 없다고 해서 불평할 이유도 없는 것이고, 또는 내가 부족하다고 해서 뭐 근심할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. 오히려 없음을 통해서 주님께 나가서 기도할 시간이 많이 있는 것이고, 또 부족함을 통해서 주님과 가까이 할 수 있는 시간이 그만큼 더 오래 갈 수 있다는 어떤 반전의 그런 생각을 우리는 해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. 우리가 아무리 어, 없, 없을 때 없다고 불평 불만하면 내 마음만 상하고 나만 초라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이 있는 사람으로서 나의 부족함을 알고 그 부족함을 위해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한다고 하면 우리 주님께서는 반드시 채워주실 줄을 믿습니다.
복음 성가 중에 나는 비록 약하나가 있습니다. 내가 가진 것이 약하죠. 뭐 저도 약하고 여러분도 다 약하지 않습니까? 하지만 약하기 때문에 주님께 기도해서 강한 자가 될 수가 있는 것이고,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주 앞에 나와서 열심히 기도함을 통해서 우리가 힘을 얻어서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이것이 영적인 원리죠. 세상 사람들은 부족하면은 뭐 그걸 채우기 위해서 온갖 방법 다 동원해서 인간의 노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우리는 사람의 노력도 하지만 주님께 기도함으로 인해서 주님의 그 능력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안 믿는 사람보다 훨씬 우리가 성공하고 복된 삶을 살 수 있는 그 기회가 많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. 어, 요즘 그 이제 회자되는 말이 이제 있다고 합니다. 그 유튜브에 나온 것을 봤는데, 아, 이런 말이 있습니다. 돈 잘 번 아들은 사돈의 아들이고, 사춘기 때 아들은 난남이고, 아들이 군대 가면 손님이고, 장가 가면 사돈의 아들이 되고, 결국 빚진 아들만 내 아들이다. 이런 말이 있습니다. 또 아들을 낳으면 일촌, 대학에 가면 사촌, 군대 가면은 몇 촌 될까요? 팔촌이 되고, 장가 가면 몇 촌 될까요? 사돈의 팔촌. 점점 점점 아들은 멀어, 멀어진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아들이 장가 가서 아이를 낳으면은 동포가 되고, 또 분가를 하면 해외 동포가 된다고 합니다. 해외 동포. 우리 딸 가진 사람들은 해외 동포, 해외 동포 될 일이 이제, 이제 없습니다. 아, 여러분, 아, 그만큼 어떤 세대 간의 갈등이 심해지고 있다는 하나의 반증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이든 뭐 이 시대든 주님의 손길이 다, 다가가면은 아무리 세대가 갈등이 있어도 다 봉합이 될 수가 있는 것이고, 또 뭐 경제든 교회든 또 사회든 가정이든 주님의 손길만 닿으면 다 회복이 되고 어떤 어, 합리적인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저와 여러분들은 사람의 손이나 환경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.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어떤 뭐 지적인 능력, 뭐 배경에 의해서 결정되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결코 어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가 힘이 있고 또 기회가 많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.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그 기업과 또 직장과 또 자녀와 가족을 능력의 손으로 붙잡아 주실 줄을 믿습니다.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의 부족함을 채워주시길 원합니다. 다 부족하지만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기도하지 않고 기도가 별로 없고 또 기도가 멀리 있다고 하면은 여러분 혼자 끙끙 앓다가 그저 한 세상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. 물론 하나님께서 뭐 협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시겠지만 그만큼 우리가 간구할 때 정말 필요를 깨닫고 힘써서 간구할 때 부족한 곳마다 채워주실 줄을 믿습니다. 하지만 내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냥 근심하고 걱정하고 왜 안 될까? 왜 내가 못나서 왜 내가 이렇게 살아갈 수, 살아간단 말인가? 그렇게 속만 상하고 속병만 들고 위장병만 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저 답답할 때, 내가 부족할 때, 내가 힘이 없을 때 기도하셔서 주가 주시는 은혜를 가득가득 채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. 한번 따라 하실래요? 주여, 부족함을 채워주시옵소서. 다시요, 주여, 부족함을 채워주시옵소서. 여러분, 올 한해 부족한 것들 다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그 기도 제목 써내신 거 보니까 뭐 이런 사연 저런 사연 많이 있는데 써낸 걸로 만족하면 절대 안 됩니다. 써놓, 써내놓고 한 번도 쳐다보지 않는다고 하면은 그거 그거 큰 문제죠. 저한테 보내주신 것 저도 기도하고 또 여러분들도 그걸 가지고 늘 기도하시면은 열만에 분명히 열매를 맺게 되고 또 부족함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. 여러분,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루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저 늘 꾸준하게 항상 우리가 밥을 먹듯이 그만큼 우리가 숨을 쉬듯이 늘 그 필요성을 느끼면서 항상 기도의 끈을 놓지 않고 항상 나의 부족함을 채워주시옵소서 이 간구함을 통해서 올해 그 어느 해 못지않게 여러분의 부족함이 채워, 채워주셔서 올 연말에 할렐루야 찬송하는 그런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네.